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들깨밭 옆에 이제 배추하고 이제 무를 심었는데 이제 멀칭을 안 하고 그냥 심으신 것 같습니다. 올해는 이제 비가 자주 와가지고 땅이 너무 지르니까 이제 배추들도 이제 지른 데는 잘 크지도 않고, 또 이쪽에 이제 배추 늦게도 또 심으신 것 같은데 조금 늦게 심으셔서 배추 통은 아직 크지 않고 이제 조그맣게 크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무도 비닐 멀칭을 안 하고 심으니까 이제 수분이 많아 가지고 풀도 많이 나고, 또 이제 어떤 거는 또 시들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밭은 이제 좀 지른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늦게 심으셔 가지고 이것도 이제 앞으로 이제 날짜가 많이 남았다고 하더라도 너무 늦어서 이제 결구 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저쪽에는 어느 정도 좀 더 조금 먼저 심은 건 나을 것 같은데, 이제 무도 지금 이제 저 정도 컸으면 비닐 멀칭을 하고 심으면 더 빨리 크는데, 예, 그냥 배추도 심으시고 무도 그냥 심으셔 가지고 조금 더디 크는 것 같습니다. 이쪽은 더 늦게 심어 가지고 아직 이제 이거는 이제 뿌리도 잡는 것 같고, 저쪽은 이제 세 층으로 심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추를 심으실 때는 제가 항상 깊이 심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렇게 너무 속에 깊이 심으셔 가지고 벌레도 더 꼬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흙이 많이 올라와 가지고 배추가 쫙 펴지질 못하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배추 심을 때는 위에서 간드랑간드랑 해야지 깊이 심어 놓으면 좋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흙 위에 있어야 되는데 흙 속으로 다 깊이 심어 놔 가지고 좋지 않습니다. 지금 제가 볼 때는 땅도 질어서 노란 것도 있지만 거름기도 좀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름이 좀 추비라도 지금이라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웃집 그 논 옆에 무하고 배추를 심었는데 멀칭도 안 하고 심으시고 또 늦게 심으신 것 같고, 또 너무 지른 것 같고, 또 추비도 노란 거 보니까 줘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